이렇게 해가지고 딱 했잖아요. 그럼 놓으면 추가 그럼 안 되잖아요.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, 이게.
중요하지 않아. 그는 Lord, Lion, Lamb 내 삶에 단 하나뿐인 목자. All I need is you. 누구도 이 사랑 뺏지 못해.
오케이. 물 꺼보세요, 한번. 물 꺼보세요. 아, 네, 오늘은 저기 집안에 수전이 고장나가지고 <laughs> 집을 네. 대한민국 아빠들은 다 할 수 있는 거니까. 바로 그럼 작업 시작해 볼게요. 먼저 디월트 전동 드릴이고요. 그 다음에 공구상자입니다. 공구상자. 그리고 이번에 그 인터넷에서 구매한 건데요. 대정 원터스. 저희 집에서 쓰던 수전하고 그래도 좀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일단 뽑아야 되는데 양말부터 벗어야겠다. <laughs> 양말부터 벗고 잠깐만. 제일 좋은 장갑입니다. 대한민국 목장갑. 이걸 일단 끼고 지금 시간이 8시네. 9시 반부터 제자훈련인데 1시간 반 안에 끝내야 됩니다. 지금 저희 집에 보일러가 이렇게 앞에 있는데 또 오른쪽 요게 이제 뭐 차가운 물, 따뜻한 물인가, 오른쪽으로 돌리면 개가 있고 폐가 있는데 그거 보고 돌리시면 돼요. 앞에 이 보일러를 어떻게 이렇게 설치해놨냐. 아유, 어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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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. 이 수전 작업을 못하게 보일러를 이게 앞에다 해놨지. 공사를 참 애매하게 해놓으셨네요 이게. 오케이. 아예 안 나오네. 자, 요 상태로 해놓고 이제 작업을 하셔야 돼요. 요거는 플라스틱 저것만 돌리면 되는 거예요. 쇠 붙여가지고 절단도 안 되고. 어우! 뺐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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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 빼려고 지금 꽤 조그만 게 다 붙고 있으니까. 역시 남자는 힘입니다, 힘. 우리가 이거 몇 년 썼지? 한 4, 5년 썼나? 새로 사온 수전을 하겠습니다. 원리는 똑같을 것 같아. 주님 오실 때까지 간단하네. 자, 요거 집어넣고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. 근데 하나 빼먹었네. 요걸 빼먹었네, 요거를. 이게 고무 패킹이 요 쇠하고 요 쇠하고 마찰 일으키지 말라고 그거 방지하려고. 아, 나 지금 이거 하면서도 느끼는 게 채널인데 이게 제가 가정적인 남자입니다. 아, 깜짝이야. 장미빛 인생 마지막 회를 추천드립니다. 그거 보면 충분히 가정적인 남자가 될 수 있어요. 한 몇 번 바꿨다는 거. 따뜻한 물, 차가운 물이 요렇게, 요 정도, 요렇게 고정되면 되나? 여기? 요 정도? 요 정도로 맞출게요. 요 정도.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거 이거 있죠? 네, 보이시죠 여러분? 이렇게 하면 올라가는 거예요. 자, 이제 어느 정도 다 됐을 때 요때 위쪽이랑 홈을 다시 한번 맞춰주는 거예요. 그렇게 뜨거운 물 잘 안 쓰잖아, 그지? 뜨거운 물 이렇게 다 됐죠? 그러면 다 된 거예요. 이제 아까 요 추 있잖아요. 추를 이렇게 추를 달아주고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해가지고 딱 했잖아요. 그럼 놓으면 추가 그럼 안 되잖아요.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, 이게. 자, 보세요. 그러면 추를 썼다가 이렇게 되잖아요. 그럼 다시 네?
이거 그 역할 아니라고.
이거 그거 아니라고요? 작업은 다 끝났고 아까 빨간색, 파란색 요거만 이제 끼면 됩니다. 빨간색, 파란색. 아까 파란색은 여기다가 빨간색도 마찬가지로 풀 겁니다. 이제 이렇게 꼬 됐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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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됐어 됐어. 그러면 아까 저기 묶어놨던 요거만 풀면 되는 거예요, 여러분. 그러면 이제 물이 나오죠. 물이 잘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나오죠. 물이 잘. 자, 중요한 거 아까 뭐라고 했어요? 이제 밑에 물이 새는지 안 새는지를 봐야 된다 했죠. 물을 틀어놓은 상태에서 여러분 보시면 됩니다. 밑에 그냥. 자, 물이 새는지 안 새는지. 요거하고 요게 따뜻한 물이죠. 안 새죠? 물 안 새죠? 그죠? 안 새죠? 그러면 끝인 거야. 이제 다 간 거야. 이게 끝이야. 똑같이 이걸 뭐 아무리 빼서 쏘든 뭐 하든 이러면 똑같습니다. 이것도 이렇게 똑같이 이런 식으로. 아빠 갈았어요. 그리고 대한민국 남자들 다 이 정도 합니다, 여러분. 깨끗해졌죠? 이렇게 가시면 돼요. 이렇게. 오늘은 요 작업 마무리하는 걸로 가고요. 목사 채널인데 예, 삶도 좀 이렇게 올리고 여러분들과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아빠들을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십시오. 오늘 안녕 난 목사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안녕! 난 목사야. <laughs> 너무 가까워서? 그럼 멀리서 찍어야죠. 아, 부부싸움이 이렇게 나는 거예요, 여러분.